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도 닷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사전투표 첫날입니다. 투표는 혹 많이들 하셨는가요? 내일까지 사전투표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으로서 누가 내 삶을 더 낫게 바꿀 수 있을지, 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희망으로 채울 수 있을지, 누가 더 유능한 일꾼인지 제대로 판단하시고 직접 뽑아주십시오. 저 이재명은 작은 지방정부 시장으로 출발한 변방장수였습니다. 그렇지만 국민의 삶과 맞닿아 있는 정책들을 많이 만들어서 실천했고 실적으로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국민들께서 그 성과를 인정해 준 결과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유능한 민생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분열이 아닌 통합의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이 대전환의 위기를 대도약의 기회로 만들면서 과거가 아닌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정치의 길로 들어선 것은 이천사 년이었습니다. 성남에서 노동인권 변호사로 일하면서 시민들에게 너무나 절실했던 시립병원을 설립하려고 발로 뛰고 지지 서명을 받고 조례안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다수당이었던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그 조례를 사십칠 초 만에 날치기로 폐기시켜버렸습니다. 정치가 왜 시민의 그 절박함을 외면하는지 너무 분하고 원통해서 시의회 회의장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 일을 겪으면서 직접 시립병원을 만들어야 되겠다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정치의 길로 들어선 계기였습니다.
그때도 지금도 정치 행태는 변한 게 없습니다. 오죽하면 정치인들에 대해서 불신과 조롱만 가득하겠습니까? 오죽하면 정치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국민이 정치를 걱정한다, 이런 소리가 나오겠습니까? 실제로 기관별 신뢰도 조사에서 국회가 부동의 꼴찌라고 합니다. 청년들 팔십 퍼센트 이상이 국회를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부끄럽고 면목이 없습니다. 이대로는 안 됩니다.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냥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확 바뀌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많은 국민들께서 변화를 원하십니다. 세상이 바뀌기를 바라십니다. 더 나은 정부, 더 나은 나라, 더 나은 내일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모든 변화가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더 나쁜 변화는 공멸을 부를 뿐입니다. 안보를 정치에 악용하는 안보 포퓰리즘, 민생을 볼모로 표 계산만 하는 정쟁 정치, 정치 보복을 공언하고 국민을 편가르는 분열과 증오의 정치가 좋은 변화를 가져올 리가 없습니다. 대통령 선거는 과거를 파헤쳐서 보복하고 특정 정치 세력의 권력욕을 만족시키려 하는 게 아닙니다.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것이라 해야 됩니다. 정치 자체를 바꿔야 하고 우리의 삶을 바꿔야 하고 나라의 미래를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더 나은 정치 교체를 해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통합과 분열, 민주주의와 정치 보복, 미래와 과거, 유능과 무능, 평화와 전쟁, 민생과 정쟁, 그리고 성장과 퇴보가 결정되는 역사적인 분기점입니다. 과거로의 퇴행이 아닌 미래로 나아갈 토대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한 사람 바꾸는 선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치를 뿌리채 바꾸는 그런 대선이 돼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 정치는 싫어도 거대 양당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마치 오엑스 퀴즈 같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치인들이 국민을 위해 잘하기 경쟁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발목을 잡고 실패를 유도하면 그게 곧 나의 기회가 되는 차악의 정치가 계속돼 왔습니다. 세상 모든 일에 답이 하나일 리가 없습니다. 국민들께서도 제삼, 제사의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거대 양당 독점체제, 소위 적대적 공생관계를 깨고 소수 정당들도 국민이 지지하시는 만큼의 의석을 가지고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거대 양당들도 서로 발목 잡기 경쟁이 아닌 잘하기 경쟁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 이재명부터 실천하겠습니다. 유능한 인재라면 진영, 지역, 피알을 가리지 않고 고루 등용하는 국민 내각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서 모든 정치 세력들이 협력하고 경쟁하는 국민 통합정부로 운영하겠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잡음도 있을 것이고 갈등도 불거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끊임없이 협의하고 노력해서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위기를 함께 뛰어넘어서 새로운 시대를 선도할 수 있습니다. 승자 독식의 선거제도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고 실질적인 다당제를 구현하겠습니다. 국민통합개헌으로 권력구조를 민주화하겠습니다. 대통령 사 년 중임제 그리고 결선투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개선하고 대통령과 국회 협력을 제도화하기 위해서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도입하겠습니다. 감사원도 국회 산하로 이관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 이재명의 평생 신념인 정치 교체의 시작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들께서 정치에 바라는 것은 천지개벽 수준의 대단한 것들이 아닐 것입니다. 그저 코로나로 망가진 일상을 회복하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세상, 아이들 잘 키우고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세상, 적어도 오늘보다 내일은 더 나을 것이다 기대되는 그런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세상. 나의 노력이 공정한 기회로 돌아오는 상식적인 세상. 그런 세상 만들어 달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저성장과 기회 부족이라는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우리 국민들께서 처절한 생존 투쟁을 벌이는 동안에 정치는 국민의 어려움을 뒷전에 밀어두고 반목, 분열을 선동하고 자기 이익에만 집중해왔습니다. 그 결과로 작은 기회를 놓고 남성 청년과 여성 청년이, 수도권 청년과 비수도권 청년들이, 그리고 젊은이와 어른들이 서로 갈등하고 증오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가 해답을 내놓아야 할 때입니다. 기회 부족으로 절망하는 저성장의 나라가 아니라 기회가 넘쳐나는 성장 국가로 회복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청년들은 저성장 양극화가 불러온 기회 빈곤의 고통을 고스란히 혼자 짊어지고 있습니다. 고도성장 시대를 살아온 우리 기성세대가 넘치는 기회 속에 성취의 길을 달리면서도 공정의 문제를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백오십 개의 이력서를 쓰고도 취업을 못해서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어떤 청년의 사연을 접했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아르바이트 자리마저 끊기면서 청년들 삼십칠 퍼센트가 돈이 없어서 밥을 굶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백오십 명 지원하는 청년 무료 도시락 사업을 두고 열 배가 넘는 천육백 명의 청년이 몰려들 정도로 우리 청년들은 참혹하고 치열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의 허리인 중년층의 위기 또한 여전합니다. 직장에서 밀려나 재취업은커녕 치킨집 하나 운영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은퇴해서 대출을 받아 가게를 꾸려도 결국에는 폐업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이 모든 일들이 기회 빈곤 때문입니다. 이 한반도 역사 이래 나보다 내 다음 세대가 더 어렵게 될 것이다. 이렇게 기성세대와 청년세대가 일치해서 동의하는 유일한 시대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만든 기성세대로서 특히나 가장 많은 책임을 져야 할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한없이 죄송스럽습니다. 기회의 다른 이름은 일자리입니다. 저의 사명은 우리가 마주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경제를 살리고 기업을 도와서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국가와 국민을 살리는 그 길이기 때문입니다. 저 이재명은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기회빈곤에 허덕이지 않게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 경제와 기업을 살리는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지키지 못할 약속은 하지 않았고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켰습니다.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겠습니다. 국민께 드리는 약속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 이 헌법 정신을 실천으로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루즈벨트의 뉴딜 정책처럼 획기적이고 파격적인 국가적 경제 부흥 정책이 필요합니다. 세계는 지금 디지털 시대, 탈탄소 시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산업 구조적 변화는 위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디지털, 에너지, 사회 서비스 대전환을 이끌면서 사백만 개의 일자리 만들어낼 것입니다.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기 위한 백삼십오조 원 규모의 과감한 투자로 모든 산업이 디지털 전환을 이룰 수 있도록 확실하게 지원하고 또 힘있게 추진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디지털 전환의 과정에서 이백만 개 이상의 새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탈탄소, 녹색 경제로의 빠른 산업 전환을 통해서 신산업 일자리 백만 개 만들겠습니다. 사회서비스 대전환을 통해서 좋은 일자리를 만들면 복지와 성장이 선순환합니다. 돌봄, 간병, 보육의 사회서비스, 그리고 공공보건 분야에서 반듯한 좋은 일자리 백만 개 늘리겠습니다. 사회서비스 일자리를 최소한 오이시디 평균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다가오는 삼월 구일 정치 교체, 세상 교체를 위해서, 더 진화되고 더 유능한 정부를 위해서, 희망이 넘치는 성장국가, 공정사회를 위해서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삼월 십일에 모두가 원하는 희망의 새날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월 사일, 오일 사전투표에 맞춰서 생애 처음으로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는 청년들께 제가 짧은 편지 하나 준비했습니다. 생애 처음 내 손으로 대통령을 뽑게 된 청년 유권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얼마나 설레고 결과가 궁금하십니까? 사실 저는 긴장됩니다. 제게 첫 대통령 선거는 천구백팔십칠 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태어나지도 않았을 그 당시는 군사 독재에 맞서서 민주화 운동이 한창이던 시절이었습니다. 내 손으로 직접 대통령을 뽑는 직선제를 얻기 위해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고 다치고 갇히고 거리에 서서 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침내 제 손에 대통령을 뽑는 투표용지 한 장 쥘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벅차고 소중했던 기억입니다. 그때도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사실 지금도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공권력의 위협과 폭압이 양극화와 불평등, 저성장, 기회 부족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청년들의 삶이 위태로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여러분께 주어진 투표용지 한 장 참으로 소중합니다. 이 한 장의 투표용지에 내일을 바꾸는 힘이 들어있습니다. 저 이재명은 하루하루 버티는 삶을 하루하루 기대되는 삶으로 바꾸겠습니다. 실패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 넘치는 나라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 스스로 결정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역사의 주체이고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여러분이 결정하는 대로 이재명은 따르겠습니다. 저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시면 여러분의 내일을 꿈과 희망으로 만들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